세계에서 최고로 오래된 책이자 최고의 베스트셀러는 아, 누구라도 성경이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성경을 어떻게 읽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전혀 달라지죠. 성경은 단순한 역사책도 과학책도 아닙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살 수밖에 없는 인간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가르쳐주는 책이기도 합니다. 그것을 달리 말하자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에 답을 해주는 아주 실용적인 책이기도 합니다. 이 책 속에는 도덕적, 영적인 교훈들이 이야기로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돼 있습니다. 소수의 엘리트들만을 위한 책이 아니라 보편적인 모든 인간에게 주신 하나님의 거룩한 선물이 성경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가장 잘 표현한 성경의 말씀은 시편 팔 편 사 절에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인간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 인간을 성경에서 어떻게 표현하느냐, 십오 세기 피코 델라 미란돌라라는 분은 인간의 존엄에 관한 연설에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오 아담이여, 어떤 재능이든 그대의 판단과 결정을 통해 가질 수 있고 소유할 수 있게 하는 것이라오. 모든 생물의 본성은 정한 법칙 내에서 제한되지만 그대는 그러한 제한에 방해받지 않고 자유의지에 따라 스스로의 본성을 따라갈 수 있다오. 결국 이것은 르네상스 선언문이 됩니다. 즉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의 선물은 뭐냐? 바로 인간에게 주신 자유라는 것입니다. 이 자유는 좋은 것일 수도 때로는 나쁜 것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을 뜻하는 호모 사피엔스라는 뜻에는 두 가지 의미를 다 담고 있습니다. 땅의 티끌이라는 의미와 하나님의 호흡이자 숨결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땅의 티끌과 같이 하찮거나 혹은 하나님의 숨결에 해당하는 고귀한 존재가 둘 다 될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고정된 본질이 아니라 자신의 선택에 의해서 이 가능성은 열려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지만 여전히 우리는 창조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여지를 주신 것입니다. 인간은 순종할 수 있지만 불순종할 수도 있습니다. 조화로울 수 있지만 불화할 수도 있습니다. 선을 행할 자유도 있지만 악을 행할 자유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초월적인 존재이시고 영이시기 때문에 정형화된 형상을 가지지 않은 분처럼 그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입혀서 인간도 정형화된 결론을 가진 것이 아니라 선택과 자유와 책임을 통해서 어떠한 존재로도 변해갈 수 있는 여지와 가능성을 열어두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왜 인간은 여러 피조물 중에 마지막에 창조되었느냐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가치 있는 존재가 된다면 모든 피조물이 그대를 위해 만들어졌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그가 티끌과 같이 무가치한 존재로 살아간다면 벌레라도 그대보다 앞서 창조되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즉 인간의 자유는 인간을 최고의 높이로 올려줄 수 있고 혹은 반대로 최하의 낮은 자리로도 끌어내릴 수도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사랑과 긍휼과 은혜로 살아갈 수도 반대로 증오와 잔인과 폭력으로도 살아갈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삼일입니다. 내일 모레면 육이오가 되죠. 올해가 칠십사 주년 육이오 기념 주간입니다. 국가기록원의 공식적인 기록에 의하면 이 육이오 때 전쟁의 피해를 이렇게 말합니다. 한국군은 십삼만 명이 죽었고 부상 실종은 육십이만 명입니다. 유엔군은 사망이 사만 명, 부상 실종은 십오만 명, 북한군은 사망이 오십만 명, 부상 실종이 육십에서 팔십만 명, 중공군은 사망이 십오만 명, 부상 실종이 구십칠만 명, 민간인은 사망이 삼십육만 명, 부상 납치 행방불명까지 포함하면 백만 명의 피해를 낳았습니다. 이 육이오 삼 년 남짓 전쟁을 통해서 이 한반도에서 죽은 사람은 백이십만 명입니다. 그리고 총 피해자가 삼백육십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 전쟁은 칠십사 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나라를 분단을 고착화시키고 서로를 미워하는 존재로 만들었습니다. 이 전쟁을 보면 우리가 겪었던 이 전쟁을 통해서 우리 인간이 얼마나 최하의 깊이까지 떨어질 수 있는지를 우리는 몸소 체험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증오하고 우리는 잔인하며 폭력을 아무 때나 사용할 수 있는 군사력을 갖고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자유로운 가능성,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창조적으로 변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고 앞에서 말씀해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우리를 창조해 갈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창조하셨는지 세 가지 단계를 이해하면서 함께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창조하셨느냐? 첫째로는 이스라의 단계입니다.
말씀의 단계죠. 빛이 있으라, 물과 물로 나뉘어라, 물이 드러나라, 해를 이루게 하라, 새가 날으라, 종류대로 내라. 하나님은 창조를 하나님의 태양과 별과 바람과 폭풍으로 하신 것이 아니라 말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창조의 첫 번째 기준 단계가 뭐냐? 말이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여호와 하나님의 땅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셔서 사람이 생명이 됐다. 사람은 말하는 영적인 존재가 됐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말로 세상을 창조하신 것처럼 우리도 말로 세상과 우리를 창조해 갈 수 있습니다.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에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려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입에서 나오는 그 말은 오늘날 우리를 어떻게 만들어갈 수 있는지에 대한 창조의 능력을 포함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성경 창세기 십일 장에 보면 바벨탑 이야기가 나와요. 사람들이 문명을 이루기 시작하면서 흙으로 돌로 건물을 짓다가 벽돌이라는 것을 발명합니다. 동일한 규격의 벽돌을 발명하자 그것을 쌓아서 높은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기술이 발견됐습니다. 그 기술을 가지고 사람들은 탑을 쌓기 시작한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바벨탑입니다. 오늘날 고고학자들이 바벨탑의 증거라고 말하는 것은 지구라트라는 건물입니다. 여러 개가 오늘날 흔적으로 남아있는데 최고의 높이로 남아있는 것은 구십 미터까지 있다고 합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칠 미터 높이의 건물이라고 말할 수 있죠. 사람들은 고작 칠 미터 높이의 건물을 지으면서 하늘에 닿게 하자, 하나님처럼 높아지자, 우리가 흩어짐을 면하자 하면서 바벨탑을 쌓아갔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작은 기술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라고 착각한 거죠. 근데 사실 나중에 알고 보면 그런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원동력은 다름 아니라 기술이 아니라 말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거룩한 것은 권력이 아니라 그것을 사용할 수 있는 용도고, 이 용도를 만들어내는 것은 본질적으로 언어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바벨탑을 무너뜨린 것은 다른 어떤 번개와 능력이 아니라 그들의 말이 흩어뜨리니까 그들은 곧바로 의사소통이 멈추고 흩어져 버렸습니다. 결국 말의 능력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었고, 말의 능력을 멈추게 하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는 거죠. 여러분, 말은 창조의 능력이 있고 말은 일을 하는 것보다 항상 앞섭니다.
옛날에 함께 신앙생활했던 집사님이 얼마 전에 전화가 왔어요. 자신의 아들을 자랑하는 전화였어요. 어, 아들이 방황을 많이 했는데요. 어, 어느 날 모델이 됐답니다. 근데 모델로 됐는데 아주 굉장히 성공을 해서 오늘날 한국의 대표적이고 아시아에서도 손꼽히는 모델이 갑자기 됐대요. 그래서 너무 기뻐서 저한테 전화가 오신 거예요. 더 기쁜 건 뭐냐? 그 아이가 잡지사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뭐라고 했냐면, 저는 모태신앙이고 하나님께서 필요하신 곳에 나를 쓰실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어떠한 일도 저는 자기는 최선을 다할 뿐이다라고 고백했다라는 겁니다. 자녀가 성공하고 이런 신앙을 고백하니 얼마나 부모가 좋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아주 칭찬을 해줬습니다. 근데 그분이 뭐라고 하느냐? 이 아이가 이렇게 성공할 수 있는 것은 목사님 덕분이래요. 아, 저 때문에 성공했답니다. 제가 뭘 해줬길래 그렇게 성공할 수 있었냐 그랬더니, 어렸을 때, 그 아이 어렸을 때 제가 안수기도를 해줬는데 그 안수기도 덕분에 성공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 그랬더니 그 아이가 아주 세계적인 인물이 될 거라고 기도를 해줬대요. 근데 그 아버지가 그것을 영상으로 찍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가 이제 저와 헤어지고 나서 자랄 때, 방황할 때도 그 아이는 그 영상을 보여주면서 그 아버지는 아이들에게 격려했다고 합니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선택받은 아이고 훌륭한 아이가 될 테니까 하나님의 신앙 가운데 살아가라. 결국엔 그 말처럼 성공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솔직히 기억이 안 나요. 그런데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빗대어서 그에게 창조의 능력을 불어넣은 거죠. 근데 부모가 그것을 잘 기억하고 아이에게 힘들 때마다 그 말을 불어넣어줬습니다. 창조의 능력은 살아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의 능력이 이 인간에게 임할 때 그 능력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저는 기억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은 기억하셨고 그 말의 능력으로 그 아이를 일으켜 세웠던 거죠. 기도는 말이고 말을 통해서 사람은 세워지는 것입니다. 지난주 저희 교회가 임직했습니다. 장로님도 세우셨고 권사님도 세워졌고 안수 집사님도 세워졌습니다. 제가 이렇게 장로님, 권사님, 안수 집사님 이렇게 이야기하면 새로 임직받은 분들이 다 똑같이 아이고 어색하다고 그렇게 말을 해요. 저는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말이, 직분이 먼저 간 것입니다. 직분이라는 말이 먼저 그에게 갔지만 이제 직분에 걸맞는 삶으로 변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충분해서 준 것이 아니라 직분이 그를 끌어가는 거죠. 말이 앞선 것입니다. 말은 이렇게 창조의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어떤 말을 하느냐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이것이 창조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그대로 되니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있으라 하시니 그대로 되었다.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실행하는 단계가 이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가장 어렵지만 이 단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 말이 생명력을 얻게 됩니다. 우리는 창조의 소명을 부름받았어요. 인간이 좋은 뜻, 의도를 가지고 하나님의 창조의 말로 고백하면 그 말은 하나님께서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개입하시고 도와주시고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성취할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그것을 이끌어가는 힘이 뭐냐? 의지라는 겁니다. 누가 말하기를 그래서 말로 창조하고 의지를 통해서 실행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의지는 있으라를 그대로 되었다라로 이어주는 브릿지, 다리다라고 말했습니다. 요즘 새벽 예배에서 어, 사도행전 후반부를 다루고 있어요. 사도행전 후반부를 한마디로 말하자면 하나님의 약속과 바울의 의지의 결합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주셨어요. 뭐라고 약속하셨느냐? 이방인을 위해서 택한 나의 그릇이다. 그리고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할 것이다. 사도 바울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그것을 하나님의 능력이자 약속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의지를 가지고 이뤄내려고 노력하는 내용이 사도행전의 후반부의 내용이에요. 사도행전 십삼 장부터 십사 장까지는 일 차 선교여행을 이 년을 통해서 이뤄냅니다. 이천 킬로미터를 걸어가요. 사도행전 십오 장에서 십팔 장까지는 삼 년 동안에 오천 킬로미터를 걸어갑니다. 그래서 이 차 선교여행을 이뤄냅니다. 또한 사도행전 십구 장에서 이십일 장까지는 오 년을 통해서 삼 차 선교여행을 가는데 그것은 오천 킬로미터를 이어갑니다. 즉 만 킬로미터 이상의 그 힘든 여정을 하나님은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이것을 선교하는 거죠. 유럽을 세 번이나 동심원을 그려가면서 이 일을 합니다. 그리고 로마의 가이사 앞에 가야 하리라는 약속은 결국에는 성취됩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의 마지막에 이렇게 끝이 나요. 바울이 이 년간 셋집에 머물면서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히 전파하였다. 의지가 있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의지를 갖고 했습니다. 근데 의지만 있다고 쉽게 한 것은 아니에요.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것을 얼마나 어렵게 했느냐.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얼마나 이것을 어렵게 했는지 보여줍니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하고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했고 유대인에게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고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기품에서 지냈고 여러 번 여행에 강의 위험, 강도의 위험, 동족의 위험, 이방인의 위험, 시내의 위험, 광야의 위험, 바다의 위험, 거짓 형제들의 위험을 당하고 수고하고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굶고 춥고 헐벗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해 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창조적인 하나님의 약속을 입으로 고백한다면 그 다음 필요한 것은 약속을 믿고 실행하는 것입니다. 쉽지 않아요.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가 그냥 노력한다고 된다라는 단순한 논리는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사도 바울이 그 약속을 믿고 갈 때 하나님은 기적을 주셨고 특별한 만남을 주셨고 길을 여셨고 마술사를 변하게 시키셨고 죽은 자를 일으키고 뱀에 물려도 죽지 않는 놀라운 능력으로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시켜 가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래서 두 번째 창조의 능력은 하나님 앞에서 약속을 믿고 가라는 것입니다. 실행하라는 것입니다. 의지를 가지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계가 뭐냐? 가장 중요한 단계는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것입니다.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것은 쉬우면서도 가장 어려운 단계예요. 보시기에 좋다라는 토부라는 단어는 창세기 일 장에 일곱 번이나 쓰여 있습니다. 근데 무엇이 좋다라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창조하시고 무엇이 좋다라는 것일까요? 두 가지의 의미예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은 좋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세상은 악하고 타락하고 나쁘고 고난이 있고 아주 마귀가 설치는 나쁜 세상이라고 규정합니다. 하지만 원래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은 아름답고 보시기에 좋은 세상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셨다면 그것은 좋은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핸디캡을 주셨다 할지라도 그것은 나쁜 것이 아니라 어찌 말하면 하나님의 토부, 좋은 것입니다.
또한 이 좋다라는 의미는 좋은 세상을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거기에서 또 하나 나누고 구별하는 단계를 하십니다. 이 나누고 구별하는 것을 다섯 번이나 하세요. 첫째 날 빛과 어둠을 나누십니다. 둘째 날 하늘과 땅을 나누십니다. 세 번째 날 육지와 바다를 나누십니다. 그리고 넷째 날 그 경계에 맞게 적당한 것을 대상을 채우시죠. 넷째 날을 해와 달을 채우십니다. 다섯째 날 새와 물고기를 공중과 바다에 채우십니다. 여섯째 날 동물과 인간을 채워 넣으십니다. 창조는 구별하시고 거룩한 구별을 통해서 적당한 곳을 구별하고 나누고 그곳에 인간과 동식물을 채워 넣는 행위였습니다. 즉 한마디로 좋다라는 의미는 하나님께서 모든 무질서 속을 구별하시고 질서를 주어 주셨다. 그것이 좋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질서가 선인 것입니다. 인간이 만드는 무질서는 악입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죄라는 헤트라는 것은 관영으로 향하지 못하고 관영을 벗어났다라는 뜻의 헤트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경계를 주셨는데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거나 금지된 영역을 넘어가서 먹지 말아야 될 것을 넘었을 때 인간은 죄를 짓고 타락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창조란 혼돈과 무질서에서 질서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말합니다. 정리하자면 하나님은 질서를 창조하시고 인간은 혼돈을 만들어 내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바벨탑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면 고작 구십 미터, 백 미터도 만들지 못하는 인간의 작은 능력으로 하늘의 경계를 넘으려고 한 거죠. 하나님께 닿으려고 한 거죠. 인간과 하나님의 그 경계를 넘어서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자라고 교만하게 행동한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것을 어떻게 하셨느냐? 하늘에서 보셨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려고 땅에 내려오셨다라고 원어에는 나와 있습니다. 얼마나 작게 만들었는지 하늘처럼 닿는다고 만들었는데 보이지 않아서 하늘에서 내려오십니다. 봤더니 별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웃으셨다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인간 이상으로 되려고 할 때 그들은 재빨리 인간 이하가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고 사람이 사람이어야만, 그 경계를 가지고 있어야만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보시기에 좋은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사람은 이것을 계속 넘으려고 해요. 소수를 위해서 다수를 희생시키려고 했거나 다수를 위해서 소수를 희생시키려는 제도를 인간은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소수를 위해서 다수를 희생시킨 제도를 봉건제라고 말하죠. 반대로 다수를 위해서 소수를 희생시키는 제도를 전체주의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어느 것 하나 유토피아를 만들지 못하고 인간이 인간을 지배하거나 폭력을 써서 사람들을 살해하기를 반복했습니다. 인간이 억제할 수 없는 권력과 정의 없는 권세로 치닫게 되는 교만을 꺾는 것이 뭐냐? 하나님은 하나님 되시고 인간이 인간 되는 하나님이 주신 질서를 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위해서 주신 하나님의 질서입니다. 이 바벨이라는 것은 최초의 문명이었지만 유토피아를 꿈꿨지만 결과적으로 지옥의 악몽으로 끝을 맺었습니다. 여러분, 토부, 아름답다라는 것은 경계와 한계가 분명한 것을 말하는 세상입니다. 그 한계를 쉽게 넘어버리려는 요즘의 많은 사람들, 하지만 결과적으로 혼돈과 혼란과 무질서를 초래했고 그것을 전문용어로 뭐라고 하느냐? 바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들이 만든 세상은 유토피아를 꿈꿨지만 모두를 흩어지게 만드는 지옥을 만든 바벨이었습니다. 또한 보시기에 좋았다를 어떻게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에 적용하느냐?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서 하나님이 주신 세상을 아름답게 바라보면 되는 것입니다. 오랜만에 우리 옆에 사람들하고 인사 한번 하죠. 옆에 사람들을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한번 말해 보십시오. 당신은 하나님의 최고의 걸작품입니다. 여러분, 기분이 어떠세요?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토부입니다. 하나님께서 좋게 보시는 대로, 우리가 보이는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상대를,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 토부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고아원이나 소년원이나 이 어른이나 부모의 사랑을 잘 받지 못한 그런 곳에 속한 아이들이 있습니다. 꿈과 비전과 희망과 열망을 가졌지만 그것이 뜻대로 되지 않아서 갇힌 사람들을 말하죠. 대부분 보면 역기능 가정에서 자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아무도 그들을 돌보고 지원하고 세상과 협상하는 방법을 불법적으로 하면 안 된다. 너무 급하게 그냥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면 안 된다.
사람의 단계가 필요하고 시간이 필요하고 노력을 통해서 해야 한다라고 잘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으면 힘으로 빼앗거나 아니면 쉽게 남의 것을 훔치거나 하면 소년원이나 이런 곳에 갇히게 되는 거죠. 한마디로 그들은 잘 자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르쳐주는 어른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너희들은 좋다, 토부를 그들에게 말해주는 어른이나 부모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 결과를 초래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세상은 아름답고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세상으로 주셨다라고 말하는 것은 가장 쉬워 보이지만 가장 어려운 우리에게 주시는 토부, 좋다라는 창조의 완성의 과정입니다. 엘리오너 깁슨과 리처드 워크라는 심리학자가 실험을 했어요. 생후 육 개월에서 십사 개월 되는 유아들을 대상으로요, 엄마와 아이를 데려와서 실험을 합니다. 엄마와 아이를 떼어놓고 아이들에게 엄마에게 오도록 하는 실험인데 핸디캡이 하나 있어요. 바닥을 유리로 만듭니다. 강화 유리로 만들고 바닥은 쉽게 말해서 절벽처럼 보이게 만들어요. 바닥이 꺼져 있어요. 근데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육 개월에서 십사 개월 되는 아이들은 떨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인식하는 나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유리로 되어 있는데 바닥이 떨어져 보이는 절벽, 즉 시각 절벽을 연출해 놓고 엄마에게 올 수 있느냐 없느냐를 실험을 통해서 한 겁니다. 두 그룹으로 나눴어요. 하나는 엄마가 손을 이렇게 벌리고 아이에게 밝은 얼굴로 오라고 막 밝게 웃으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또 하나의 그룹은 엄마인데 무표정이에요. 손도 벌리지 않아요. 가만히 쳐다만 보는 겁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첫 번째 그룹의 아이들은 바닥을 보다가 엄마의 얼굴을 보고 막 기어서 엄마에게 다 가더라는 겁니다. 근데 두 번째 그룹은 엄마의 얼굴을 보고 바닥을 동시에 보다가 무표정한 엄마의 얼굴을 보고 바닥을 계속 보면서 결국 주저해서 못 가더라는 겁니다. 결국 뭡니까? 엄마가 바닥의 이 위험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사랑하는 엄마가 그에게 밝은 얼굴로 오라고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는 것, 한마디로 말하면 성경 말씀하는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토부, 토부를 할 때 아무리 현실이 어려워도 인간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실험이라는 거죠.
여러분, 토부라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해요. 그런데 우리의 삶은 여전히 절벽과 같은 어려움이 있고 우리가 피해갈 수 없을 것 같고 우리는 도저히 감내할 수 없는 어려움이 인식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극복하고 갈 수 있는 힘은 어디서 나오느냐? 바로 우리를 바라보시며 손을 뻗으시는 하나님의 토부. 너를 사랑한다. 힘을 내. 내가 너와 함께 있다. 그리고 그런 신앙을 가진 부모, 신앙을 가진 어른들이 다음 세대들에게 그들을 기대하며 그들은 현재 어떠한 모습일지라도 그를 사랑하고 그들을 받아들여주고 그들을 하나님 앞에서 최고로 될 줄을 믿고 손을 뻗고 밝게 웃어줄 때 그들은 그 어려움들을 다 극복하고 앞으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완성된 존재가 아니라 아직도 창조될 수 있는 가능성을 갖고 있는 존재들입니다. 앞으로 우리는 더 완벽한 하나님의 사랑받을 창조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창조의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하십시오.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의지를 가지고 실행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손을 뻗으신 그 얼굴, 그 미소를 바라보고 믿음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갈 때 우리에게 밝은 창조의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의 열매들이 우리 인생을 환히 밝혀줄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넘치시는 우리 태평의 모든 성도들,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